오늘 만나보실 주택은 나무 냄새가 솔솔 나는 주택인데요. 장점으로는 서울과 근접하다는 점과 탁 트인 뷰가 장점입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그 전에 우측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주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야, 저 멀리 한강이 보이는 주택을 만나러 왔는데요. 야, 한강이 보인다니 정말 좋지 않나요? 그런데 아, 우리가 뭔가 하나를 얻을 수 있다면 하나를 포기하는 거 인생의 진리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 높은 곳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처음 들어오는 진입로가 살짝 가파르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올라왔기 때문에 한강 뷰를 만날 수 있고요. 저희 집 이 층에서 보는 한강뷰가 참 좋습니다. 그럼 천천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택 이쪽에다가 주차를 할 수 있어요. 따로 이렇게 뭐 주차장 시설로 해놓진 않았고요. 자, 이쪽에다가 주차할 수 있는데요. 자, 이쪽에다 뭐 지금 자, 전원생활에 아, 진짜 닭을 키우고 계십니다. <laughs> 전원생활. 어, 요즘에 닭 키우는 집 저는 거의 못 봤는데요. 야, 이쪽에다가 닭을 키우고 계시고요. 자, 이쪽에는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차는 넉넉하게 할 수 있고요. 저희 토지가 굉장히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뭐 땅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제가 하나 말, 걸으면서 말씀드리자면 서종 아이씨, 서울과 가장 가까운 서종 아이씨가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서울에 뭐 삼십 분 빨리 가면은 뭐 사십 분 안에 강남 완전히 진출하고요. 그리고 뭐 아산병원까지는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입지도 한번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저희 집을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집이 되게 아기자기하게요. 저희 집이 작지 않거든요. 작지 않은데 옹기종기 아기자기한 느낌을 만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우, 저기 뭐 지금 이따가도 보시겠지만 뭔가 특별하지 않나요? 문 스타일부터 굉장히 개성이 있는 주택입니다. 자, 주택 마당도 살펴보면 멋진 소나무들도 있고요. 야, 보십시오. 이게 뭔가 특별하지 않나요? 이 집주인님의 개성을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야, 색깔이 지금 핑크색으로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핑크색 나무는 아니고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개성을 어, 표출하셨습니다. 자, 뷰도 진짜 좋습니다. 자, 여기서 태양광 패널이 있어가지고 이쪽에서 조금 앉아 있을 수도 있고요. 자, 이쪽도 보시면 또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도 보면 항아리 놓고 저기서 가마솥도 있고, 네. 자, 여기 뭐 주택에 없는 게 없습니다. 자, 이쪽도 뭐 느낌 있는 곳으로 해놨기 때문에 어, 정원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이 안에 그 모든 어떤 느낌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뭐 보십시오. 항아리, 여기 텃밭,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쪽에는 저희 뭐 화로 같은 거 충분히 해도 넓을 정도로 굉장히 깊게 있는 곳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아까 보셨던 것처럼 뭐 의자 앉아서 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가장 윗집에 올라오니까 아, 뭔가 이렇게 공기도 조금 틀린 것 같고 산에 이렇게 쫙 둘러싸여 있으니까 어, 제 마음도 뻥 뚫리는 주택입니다. 그럼 우리 주택 바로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들어오면 이 따뜻한 우드톤의 느낌을 볼 수 있는데요. 저희 집은 들어오면 전원주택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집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전실 공간도 넉넉하고요. 자, 들어오자마자 이 바닥부터 이 벽에 다 이제 우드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우드로 되어 있다 보니까 따뜻하고 뭔가 진짜 전원 생활을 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주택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 거실 공간은 참 아담한 스타일입니다. 딱 요게 아기자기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기 뭐 벽돌부터 뭐 이런 장식들이 다 아기자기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대신 이제 창들은 이렇게 크게 크게 빠져 있어서 어, 여러분 생활하시기에는 딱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주택이 가장 위에 있기 때문에 저쪽에 한강이 보이는데 카메라는 잘 안 잡히네요. 자, 이렇게 만나보시고요. 자, 이쪽은 네, 저희 주방입니다. 야, 주방 공간도 여기 큰 탁자가 있어요. 아일랜드 식탁은 아니지만 이렇게 크게 빠져 있고 어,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수납이 사실 집 정리할 땐 가장 중요한데 수납할 공간 있고, 자, 이쪽에도 보시면 어, 아기자기하게 모든 게 다 있습니다. 후드도 있고요, 인덕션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이쪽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지금 냉장고 두 대가 여유 있게 들어가고, 이쪽은 다용도실입니다. 네, 다용도실도 공간 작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으로 또 쭉 가다 보면 이제 복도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은 당연히 계단 및 창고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가면 이제 저희 공용 욕실이 나옵니다. 욕실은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쭉 넓은데 여기 따로 뭐 이런 파티션은 없고, 자, 이렇게 그냥 어, 변기랑 세면대랑 샤워할 수 있는 곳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사실 조그만 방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 제가 켜보면 예, 여기에 현재 짐을 많이 두셨어요. 그래서 아, 이쪽 공간이 조금 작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뭐 조그만 서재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저렇게 장식을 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도 이렇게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안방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야, 안방 공간 진짜 큰 침대거든요. 와, 침대 장식이 어마무시하죠. 이렇게 큰 침대가 들어가면 여기 끝에 딱 맞고요. 요 앞에 조그만 장 하나 둘 수 있을 정도고 집이 작지 않습니다. 안방이 공간이 작지 않아서 여기는 뭐 화장대, 장식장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드레스룸 있고요. 아무래도 짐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아, 작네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작지 않습니다. 자, 여기 화장대도 또 마련되어 있고, 자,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굉장히 큽니다. 와, 안방 욕실 공간 넉넉한 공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와, 이 층도 우드톤이 진짜 끝까지 있습니다. 어, 우드가 정말 예쁜데요. 자, 이 층 공용 공간입니다. 공용 공간이 네모 반듯하진 않은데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뭐 다양한 활동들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식탁 같은 거 두거나 뭐 이쪽에서 뭐 자기 개인 취미 활동이나 이쪽에다가 뭐 티비 같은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 방입니다. 이 층 방을 보면 이쪽 방은 크진 않은데 층고가 높기 때문에 조금 개방감이 있고요. 자, 이쪽 방이 제가 봤을 때는 아, 여기 기와도 보이고 저희 집 천장 기와도 보이고 한강이 탁 보이기 때문에 어, 이쪽 방이 우리 집에서는 뷰가 가장 좋은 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창이 있기 때문에 예, 탁 트이고 채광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방입니다. 자, 이 층도 이렇게 복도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로 들어가 보면 욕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욕실도 다 우리 주택 욕실은 다 넉넉해요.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뭐 욕실 뭐 답답한 거 전혀 없고요. 아까 전에 일 층에서는 그 여기 이쪽 방에 약간 짐이 많았었는데 같은 사이즈예요. 근데 봐봐, 봐보세요. 같은 사이즈인데 이렇게 넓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층에서도 이렇게 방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이 층은 현재 이렇게 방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이 층에 또 하나 방입니다. 자, 여기 진짜 우드가, 야, 뭔가 이 따뜻한 느낌이 계속 풍겨집니다. 어, 굉장히 향도 좋아요. 예, 이쪽에는 창도 있고 이쪽에도 저희가 가장 윗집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말 탁 트인 뷰 만날 수 있고요. 자, 이쪽 붙박이장은 좀 더 느낌 있게 이렇게 창살로 있는 약간 한옥 스타일로 해 놓으셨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토지도 넓고 다 좋은데 조금 어, 언덕을 올라온다는 단점, 그거는 한번 꼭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집이 정말 그 우드톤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요즘에 저희가 사실은 아파트부터 모든 것들이 다 콘크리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나무 냄새, 또 이런 잔디 냄새, 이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정말 힐링을 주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조금 잊고 살고 있는데, 아, 이런 집 보면 아, 좀 나무 냄새도 집에서 나고 뭔가 또 이렇게 산에 둘러싸여 있으면 네, 사람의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아, 여러분도 이런 주택을 원하시면은 저희 발품 탑부동산으로 꼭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 이 집 꼭 구경 한번 해보시고요. 또 아, 나는 좀 더 어, 이런 걸 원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저희 대표 번호로 연락 주셔서 아, 난 이런 거 이런 거 있나요? 아, 이런 거랑 비슷한 주택을 갖고 싶어요 라고 연락 주시면 정말 저희가 어, 실장님이 정말 좋은 주택 소개 많이 시켜주거든요. 그러니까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지만 난 너무 좀 내성적이야, 나는 그냥 조금 더 아, 궁금한 게 많아 하시는 분들은 밑에 고정 댓글에 아, 원하는 금액 그리고 전화번호와 주소 그리고 원하는 주택 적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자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 토지는 사백육십구 평이며 건물은 오십이 평입니다. 방은 네 개, 욕실은 세 개입니다. 구조는 일반 목조로 되어 있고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이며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매매가는 팔억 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